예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안녕하세요. 변부장에게 물어봐TV의 변부장입니다. 변부장에게 물어봐TV는 보험 채널로 보험에 대한 여러가지 정보나 지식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채널 아직 모르시는 분이 계시다면 여러분이 보시는 화면 오른쪽 맨 밑에 구독이라고 써있는 글자를 눌러주셔서 구독 꼭 부탁드리겠고요. 오늘 영상 들으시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인테리어 아닌 <laughs> 인테리어를 조금 해봤는데요. 이제 어느덧 가을을 지나서 겨울이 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낙엽이 우수수 질 때쯤이면은 저희가 단풍 구경을 많이 가는데요. 단풍 구경도 좋고 한데 한 해를 마무리할 시간이 다가온 것인데요. 저도 이렇게 한 해를 뒤돌아보면은 다른 일도 많았지만 유튜브를 꾸준히 할 수 있게 되었고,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 가지 보험 정보를 공유할 수 있었던 거 참 너무 좋았고 감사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저희 채널 너무나도 부족하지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또 여러분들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서 본부장도 기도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채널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저희 채널 들어오셔서 보험 정보도 많이 얻어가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본론으로 들어가겠는데요. 보험을 가입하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보험을 해지하는 것도 못지않게 중요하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해약 환급금이라는 게 있죠. 드론 영업배상보험 요즘에 해지건 요청이 좀 많이 있으신 것 같더라고요. 보험 가입 건수도 늘어나면서 자연스럽게 또 중간에 사업을 이제 그만두시는 경우, 이렇게 해지를 하게 되시는 이제 경우가 발생을 하시는데, 요즘에 이제 여러 건이 있으면서 여러분들과도 이 정보를 함께 공유하면 좋을 것 같아서 준비해 봤습니다. 드론 영업배상 보험을 해지하는 절차 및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는데요. 영상에 띄워드리겠지만 제가 하나씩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설계사인 저에게 연락을 주셔서 해지하시려는 사유를 말씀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변부장이 본사의 그 사유를 가지고 계약번호 어떤 계약이 드론 사업을 그만두시게 되셔서 해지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라고 이제 본사에 연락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본사의 총무님께서 해지 설계를 하게 되시는데요. 예, 승인이 나게 되면은 해지 번호로 들어가게 돼서 해지 신청서를 고객님께 발송드릴 수 있게 됩니다. 해지 신청서를 보내드리고요. 그 전에 해지에 필요한 사업자 등록증과 환급금이 발생했을 시 환급받으실 통장 사본을 제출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더불어서 해지 신청서에 회사명과 직인을 찍으셔가지고 제출을 해주시면, 즉 해지 신청서, 그 다음에 사업자 등록증, 그 다음에 환급받으실 통장 사본을 저에게 제출해 주시면 그것을 본사에 제출을 해서 최종 승인이 떨어지게 되면요, 며칠 이내에 해약 환급금이 있다면 해약 환급금이 고객님의 회사 통장으로 지급이 되게 되는 순서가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드론 영업배상보험의 해지 절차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해지의 절차는 간단할 수도 있는데 환급금까지 나가는 데 있어서는 최소 한 2, 3일 정도 생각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 드론 영업배상보험 해지 절차 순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